고영일 변호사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계속해서 방위병만 자꾸 파방을 하는데 육군하고 해군 방위가 또 다릅니다. 육군은 도시락 들고 다니는 거 요거 가지고 방위병을 이렇게 구분하는데 해군은 방위병과 현역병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아십니까?
몰라요.
방위병은 함정에 못 올라가요. 왠 줄 아십니까?
해군이 아니기 때문에.
함정이 출항해서 나가면 퇴근을 못 하잖아요. 한 번 싣고 나갔더니 퇴근 시간 됐다고 자기 내려달라고 하니까 이거 함정이 작전 끝내고 와서 퇴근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군에서는 방위병을 함정에 승선을 안 시킵니다. 아, 이거 지나가는 얘기고요. 오늘 사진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이 사진 여러분들 무슨 사진인지 아십니까? 확대해 주십시오. 오늘 저녁 군종 목사님들 대회를 하는데 롯데 소공동 호텔, 소공동 롯데 호텔 앞에 저기에 세워졌습니다. 4월 17일 날 대한민국의 노동당이 작년 2022년 신청해서 올해 3월 29일 날 통과돼서 서울시 문화정책과장 전결사항으로 해서 조선 공산당 창당대회터라고 비석을 저렇게 세워놨습니다. 문화정책, 서울시 문화정책과장이 전결사항이라고 서울시장 오세훈의 책임은 면제됩니까? 전결사항이라도 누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만 바뀌었지 그 내부에 있는 공무원들 하나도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는 거예요. 저기 와서 4월 17일 날 기념식을 했습니다. 노동당 당원들이 와서 조선공산당 선언을 낭독하고 조선 빨치산 선배들을 위해서 묵념하고 북한의 최고인민위원장했던 허정수 이런 사람들을 김원봉을 기념하고 저 조선공산당 대회를 누가 주도했습니까? 박헌영이가.
이게 왜 문제가 됩니까? 대한민국 국가보안법 제7조를 위반하는 행위를 서울시 공무원 문화정책과장이 버젓이 허락한다는 겁니다. 국가보안법 제7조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국가의 존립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해한다는 점을 알면서 반국가단체 또는 그 구성원 또는 그 구성원이 지령을 받은 자의 행위를 찬양, 선전, 고무, 동조하는 행위까지 처벌하는 죄가 국가보안법 제7조고 7년 이하 징역형에 해당하는데, 이거를 노동당 애들이 신청한다고 받아들인 정책과장이나 지금 현재 중구청장은 국민의힘 중구청장입니다. 서울시장 역시 국민의힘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음 사진 넘겨주십시오. 이것만 열받습니까? 다음 사진. 광화문 광장 2021년 개장을 했습니다. 개장을 해가지고 저기에서 우리가 이순신 장군 동상을 넘어서 경복궁까지 여러분들이 시위 우리 허락한 적이 있습니까? 왜요? 아, 문화광장이라고 하면서 이게 왜 문제가 됩니까? 집회 시위를 서울시 조례에서 막았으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서울시 의원의 다수당은 국민의힘이에요. 조례 핑계대면서 우리 집회 신고 다 불허하고 있습니다. 왜 문제가 됩니까? 대한민국 헌법 제21조 1항은 국민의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를 가지며 집회와 집회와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1항은. 2항은 언론 출판에 대한 허가나 검열이나 아니면 집회 결사에 대한 허가 제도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박원순 때 만들어놓은 저 조례를 가지고 왜 대한민국 국민들의 권리를 제한하냐. 윤석열 대통령만 바뀌고 그 밑에 시의원들까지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그러면 서울시만 저러는가? 또 넘겨주시죠. 강남구 강남역 사거리 스퀘어 광장, 여기에 최근에 한 교회에서 상담을, 우리 사무실 근처에 있는 교회가 상담을 해왔습니다. 저기에서 문화행사하면서 차별금지법 행사 집회를 하겠다는데 경찰서에서 강남구청 가서 허가받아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차별금지법 반대는 정치 집회라고 허가 안 해준다는 거예요. 강남구청이. 강남구청장 더불어민주당입니까?
아니요.
국민의힘 구청장이에요. 마찬가지로 집회의 자유에 대한 허가제도는 대한민국에서 인정되지 않는 게 대한민국 헌법 제21조 2항인데 여러분들이 보수당이라고 우파라고 여기는 구청장들이 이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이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전선 200.
어떻게 해요?
전선 200.
200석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200석을 만들어도 누가 보내는 사람? 국민이, 우리 애국 국민들이 보내는 사람이 200석이 들어가야 구청장 들어와! 공천 받고 싶어? 얘기 좀 들어! 시장 들어와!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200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유마을. 결국 이 모든 걸 해결하는 거. 국회 앞에 가서 365일 기도하면서 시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서울시청 앞에 가서 365일 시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걸로 들어줬습니까? 안 들어줬습니까? 안 들어주니까 그 다음에 카톡으로 와서 이 법안이 제한됐습니다. 교회를 허무는 법안입니다. 카톡으로 손가락 전도 수천만 번 여러분들 안 눌렀어요? 눌렀는데 막히는가요? 막아지든가요? 못 막아요. 이거 다 뭘로? 자유마을로. 그래서 여기에 와 계신 자유마을 지도자들이 누구보다도 소중한 분들이고, 여러분들 여기 모인 사람이 다 많지는 않은 것 같지만 성경은요, 일당 100이에요, 일당 1000이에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디? 이사야 60장 마지막 절. 그 작은 자가 뭐를 이루고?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여러분들이 무서우니까, 전 목사님 무서우니까 지금 조중동을 비롯한 모든 방송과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까지 지금 발악을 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왜요? 무서워서. 여러분, 많이 많이 짖는 개가 용감한 개예요? 무서워서 짖는 거예요? 적들은 이 탄핵 반란 세력, 자유민주주의 반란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무서워서 지금 발악을 하면서 짖는 거예요. 막상 개가 그렇게 악을 쓰면서 짖는데 문을 털컥 열면 개는 어디로 들어가요? 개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개집에.
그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는 믿고 들어가서 편안하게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